아, 우수한 기업들은 이렇게나 많은데 알릴 방법이 마땅치 않아. 내가 직접 나서는 수밖에 없는 건가? 에버트레져, 에이아이로 예술 콘텐츠를 금융과 연결한 기업? 이게 무슨... 이 좋은 거 다 들어가 있네? 이게 가능하다고? 예술, 금융, 에이아이? 뭔 조합이야? 네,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 자리에 앉으시죠. 에버트레져. 아, 궁금한 게 아주 많습니다.
네.
예술도 나오고요, 금융도 나오고, 뭐 에이아이 블록체인도 나와요. 예술 기업입니까? 금융 기업입니까? 뭐 에이아이 기업입니까?
네, 저희 에버트레져는 예술 컨텐츠 핀테크 서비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좋아하는 아티스트한테 직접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예술 컨텐츠에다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조각 투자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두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는 예술 투자 플랫폼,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예술가들을 위한 링크드인 서비스, 네트워킹 서비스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 조각 투자라고 한다면은 예술품을 마치 우리 알고 있는 뭐 금투자라든지 아니면 뭐 피투피라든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예술품을 조각조각 나눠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건가요?
피투피도 알고 계신다니 굉장히 놀랍습니다.
아니, 시험 면접관이 당연히 알죠.
<laughs> 네. <laughs> 네, 조각 투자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식이나 코인처럼 실제로 이제 예술 컨텐츠에다가 자기가 지분을 가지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핀테크 플랫폼 서비스인데요. 여태까지는 예술 컨텐츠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안 열려 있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만 아마 아트 컨텐츠에다 투자를 해봤을 겁니다.
네.
뭐 좋아하는 영화, 공연, 뮤지컬 이런 것에 투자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핀테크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일단 그 예술품들이, 뭐 예술 콘텐츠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아주 많잖아요. 이것들을 어떻게 찾아내고 다 연결하는 거죠?
일단 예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아티스트와의 상생입니다. 그래서 아티스트가 계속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해야지만 좋은 아이피들이 나오고 그 아이피들을 가지고 개인이나 기관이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저희 서비스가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아티스트들을 성장시킬 수 있는 역할을 에버링크에서 이제 하려고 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아티스트들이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아이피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개인이나 기관이 투자할 수 있도록 예투에서 조각 투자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먼저 컨택하는 게 아니라 먼저 그들이 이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거네요. 근데 이 예술이라는 게 사실 그 투자하기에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고 측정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 기준이 참 모호하거든요. 이것들을 어떻게 측정하나요?
에이아이 가치평가 시스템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암암리에 거래되거나 아니면 가치를 제대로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영화 투자를 하려고 해도 그리고 미술 투자를 하려고 해도 이 가치가 제대로 맞는 것인지 부동산 시세처럼 나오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거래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리고 정량 지표와 정성적 지표를 합쳐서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거기에서 이 미술 가치의 작품 가치 평가 그리고 영화의 수익률 예측 시스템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그걸 통해서 어, 보다 나은 안전한 투자를 이룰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가 예술을 평가한다. 근데 이 궁금한 게 금융 플랫폼인 건데, 금융 플랫폼은 사실 어느 정도 제도권 안에 있어야지, 안 그러면 이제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음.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이 스타트업이라는 그 공간에서 해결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정품 인증 시스템을 이제 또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 소유, 그리고 위변조를 이제 식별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 사기 당할까봐 이제 투자를 못 하시거나 개인들의 경우에는 투자할 수 있는 활로가 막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는 일단 피투피처럼 이제는 조각 투자가 제도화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네.
토큰 증권이라고 해서 시큐리티 토큰을 이용해서 블록체인 상에서 이 예술 컨텐츠 아이피들이 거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법제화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희도 곧 금융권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지금은 저희가 다른 경쟁 업체에서는 하지 않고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과 에이아이 가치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보다 객관적이고 안전한 시스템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이거 진짜 되면은 정말 대박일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거 실제로 물건들을 구입도 가능한가요?
맞습니다.
배송비는 어떻게 되나요?
배송비는 다 달라요. <laughs> 왜냐하면 예, 국가마다 사실은 저희가 미술 작품 같은 거를 팔 수 있는 에버스토어도 같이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근데 거기에서 배송비는 실제 거리와 그리고 미술 작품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나 furniture도 마찬가지인데 좀 특수 비용 같은 게 들어갈 수 있어서 그런 비용에 따라 차이가 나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대신 아예 판매가 안 되는 것들도 있겠네요.
그렇죠. 판매가 좀 불가한 것들도 있죠. 일단은 어떤 거요?
모나리자 이런 것들. 모나리자 이런 것들이요.
아, 네. 아주 명품들은 저희가 판매를 할 수는 없고요. 예, 그런 것들은 박물관이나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판매가 불가능하지만 대부분의 아티스트 분들이 일 차로 만들어내신 것들이라든지 이 차 거래로 되고 있는 것들은 거래가 가능합니다.
오, 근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차별점이 어떻게 되죠?
정말 좋은 질문이시네요.
네.
<laughs> 네. 일단은 저희는 예술 컨텐츠만 전문적으로 다루고요.
네. 음,
그리고 예술 컨텐츠에 분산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주식이나 코인, 이 거래처밖에 없었던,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영화, 내가 좋아하는 뮤지컬 이런 데다 투자를 해서 수익을 배당받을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배우, 그리고 아티스트한테 직접 투자할 수 있다면 그런 기회는 여태까지 열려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음. 좀 specialized, 좀 특성화해서 지금 살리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어, 그게 경쟁력이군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콘텐츠를 에이아이가 평가를 해서 성공할 수 있는지 아니면 투자 가치가 높은지 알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측정 가능한데 사실은 아시다시피 주식도 지금 리서치 증권사나 이런 곳에서 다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약 팔십오 퍼센트 수준의 정확도, 이것을 만약에 투자하시면 지금 수익률이 어느 정도까지 나옵니다.
오,
그리고 이 미술 작품은 한 백만 불짜리입니다. 이백만 불짜리입니다.
네.
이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정확도나 이런 것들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영화를 개봉하는 곳에도 저희가 어, 일단은 적용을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오, 네. 네.
미술 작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있는 모든 미술 거래소 등 그리고 경매사 이런 데들을 통해서 작품 가치를 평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 찍고 있는 이 콘텐츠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성공합니까?
가치평가 시스템에 넣어봐야지 아는 거지만 일단은 데이터가 꽤 저한테도 모여있기 때문에 이 세팅부터 이때까지 하는 걸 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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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네. 네. 오, 이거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딱 되면은 바로 신뢰가 팍팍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럼 바로 이 기업이 같이 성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아주 좋은데요? 백 퍼센트라. 어. 여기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 들어옵니까? 보통? 개발자분들이 들어오시는지 주로, 아니면 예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는지, 어떤 분들이 지원하면 좋습니까?
에버트레져에 들어오시는 지금 지원하시는 분들은 정말 다방면에서 경력도 많으시고 예술 생태계가 이렇게 독점적이고 불투명해서 아티스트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수익 창출할 수 없다는 거에 문제점을 인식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하고 계시고요. 특히 예술 생태계를 좋아하시고 문화예술에 관심 있으면서 이걸 전 세계 글로벌 플랫폼으로 만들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신 분들이 들어오십니다.
음. 사실 이 예술, 금융, 에이아이를 다 이해해야 되는데 이거면 거의 진짜 만능이거든요.
맞습니다.
거의 뭐 우리 음식으로 치면은 어, 치킨 맛 나는 해물이랑 소고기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네.
육해공이 다 들어간 느낌입니다. 그러면은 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 에버트레져에서 얻을 수 있는 뭐 재미라든지 아니면 복지 뭐가 있습니까? 문화, 문화, 문화 공연 많이 보러 갑니까?
문화 공연 보러 갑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 영화 제작사, 공연업체, 그리고 많은 다른 파트너사들이 국내외로 백 개 정도 있어서 전시부터 시작해서 다들 초대도 해주시고 저희 쪽에서 플랫폼에 올려서 펀딩도 받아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많고요.
그쵸? 아,
그리고 재택, 예, 재택이 자율적으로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와서 자기가 정말 글로벌 런칭을 해보고 싶은, 왜냐면 국내에 많이 한정되어 있는 서비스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글로벌 향입니다. 그래서 이미 일본 법인 설립도 거의 완료됐고 영국 법인은 이번 해에 설립을 완료해서 유럽 피오씨를 하고 이번에 미국 쪽도 이제 법인 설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뭐 시사회 이런 것들도 많이 가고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laughs>
오, 요게 들어오시면 참 좋겠네요. 오, 정말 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런 투자 같은 경우 직원들 못합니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은 할 수 있다.
네, 네, 지금은 할 수.
그 나중에는 안 되겠죠?
사실 피투피가 법제화 될 때 제가 피투피 회사에 있었거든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직원들도 할 수 있는데 맨 나중에 가능합니다. 일단은 예, 투자자들한테 먼저 기회를 주고 개인이나 기관 투자가 먼저 되고 나중에 남는 금액이 있을 때 그걸 하는 식으로 하게 됩니다.
아, 지금 다방면으로 되게 매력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으로 이 에버트레져에 들어오고 싶은 미래의 인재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마지막 멘트 부탁드립니다.
에버트레져는 예술 생태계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아티스트에 직접 투자를 하게 만들거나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아트 컨텐츠에 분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새로운 금융의 표준을 만들어 나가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정말 도전적인 정신과 혁신을 좋아하시는 분들, 예술의 가치가 곧 금융의 자산이 될 수 있게끔 만들고 싶은 모든 분들한테 열려 있고요. 꼭 같이 와서 새로운 예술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면접 아주 잘 봤고요. 결과 발표는 저희가 자료를 검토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면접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금융권 banker로 시작을 해서 어, 미국에서 banker를 하다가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로스쿨에 들어간 다음에 변호사가 되고 이후에 스타트업 씬에 처음 들어와서 지금은 문화와 예술을 잇는 금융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조영린입니다. 지금도 저희가 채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매번 면접을 보는데 이렇게 면접관이 아니라 면접자가 되니까 <laughs> 굉장히 떨리고 그리고 긴장이 되면서도 설레고 이런 마음이었고요. 저희 지금 같이 일한 팀원들이 얼마나 멋있는 사람들이었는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에버트레져는 일단 저희 회사 이름이고요. 저희가 제공한 서비스는 두 가지로 예투와 에버링크입니다. 예투와 에버링크는 예술과 금융을 잇는 문화금융 인프라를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전 세계 누구나 그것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독점적이고 불투명한 이 예술 생태계를 보다 혁신적으로 만들어서 안전하고 누구나 쉽게 자신이 좋아하는 예술 컨텐츠에 투자할 수 있는 시대를 이끌어가고 싶습니다. 저도 그 시간이 있었고 여러분들이 지금 지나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길고 멀게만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길은 한 가지가 아니고 저도 처음에 banker로 시작해서 뭐 변호사 이 다음에 지금 씨이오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무대가 될 그런 곳이 반드시 나타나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인 것 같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일 그리고 자신만의 무대를 만들어가는 인생 경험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